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. 앞으로 어, 가수 김재환으로서 정말 음악적으로 다양한 모습 그리고 발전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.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아, 부모님 사랑합니다. I love you. 감사해요, 여러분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에이비식스입니다.
네, 어, Next Generation Star Awards 이거 이 상 주신 엠지엠에이 스태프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라이머 대표님, 브랜뉴뮤직 식구들, 제니하우스 식구들, 어, 앞으로가 식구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내년이 더 기대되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의 가장 큰 원동력이 되는 우리 에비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항상 저희 믿고 정말 힘주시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더 멋진 에이비식스.